묵묵히 배움을 지속하여 배움에 있어서 싫증내지 않으며 남을 가르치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는다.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모른 것을 모른다고 하는 것, 이것이 진정으로 아는 것이다. 절박함이 문명을 압도하면 거칠어지고 문명이 절박함을 압도하면 반지르르해진다. 문명과 절박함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뒤에야 군자라 할 수 있다. 안다는 것은 좋아하는 것과 같지 않고 좋아하는 것은 즐기는 것과 같지 않다. 많이 듣고 그 중에서 훌륭한 것을 택하여 따른다. 또 많이 보면서 아는 것을 넓혀간다. 이것이야말로 지식의 올바른 순서이니라. 배움에 있어서는 민첩하게 하되 아랫사람에게 묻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아야 한다. 사람은 타고난 본바탕은 서로 비슷하지만 배우고 익힘에 따라 서로 달라진다. 태어나면서부터 아는 사람이 으뜸이고 배우는 족족 아는 사람이 그 다음이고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열심히 배우는 사람이 또 그 다음이고 머리도 나쁘면서 배우지도 않는 사람이 가장 아랫사람이 되는 것이다. 배우기만 하고 생각하지 않으면 어리석어지고 생각만 하고 배우지 않으면 위태로워진다. 옛 것을 익혀서 새로운 것을 알게 되면 능히 다른 사람의 스승이 될 수 있다. 군자는 넓게 학문을 익혀야 하며 배운 것을 예로서 집약시켜야 한다. 그리하면 도에 어긋나는 일은 없을 것이다. 나날이 모르던 것을 알아가며 다달이 이미 능한 것을 잊지 않는다면 배우기를 좋아한다고 할 만하다. 배움은 미치지 못할 듯 해야 하며 놓칠까봐 두려워해야 한다.
바쁘고 지친 현대인들에게 감동을 주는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 삶을 되새기고 잊고 있던 감성을 일깨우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Brain KIMJUIM이었습니다.